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에 대한 관세를 급격히 인상한 후 아마존의 많은 중국 셀러들이 미국 내 상품 가격을 인상하거나 미국 시장에서 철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소형 소포에 대한 관세도 다시 인상하여 오월 이일부터 미화 팔백 달러 이하의 수입 소포에 백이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월 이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미국으로 들어오는 우편 소포는 개당 백 달러, 유월 일일 이후 미국으로 들어오는 소포는 개당 이백 달러가 부과됩니다. 선전 국경 간 이커머스 협회의 왕신 회장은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관세는 해외 직구를 포함하는 국경 간 이커머스 업계 전체에 전례 없는 타격이며, 관세는 제품 원가를 직접적으로 상승시킬 뿐만 아니라 통관 지연과 물류 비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어 미국 시장에서의 생존이 극도로 어려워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마존 셀러의 약 절반이 중국에 있습니다. 등록 기준으로 선전에만 십만 명 이상의 아마존 셀러가 있으며 연간 총 매출액은 삼백오십삼억 달러로 우리 돈 오십조 원을 상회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중국 국무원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중국 내 국경 간 이커머스 거래 총액은 우리 돈 오백십조 원에 달했습니다. 책가방과 블루투스 스테레오를 판매하는 데이비 퐁은 미국 내 상품 가격을 인상했으며 미국 내 재고와 투자를 줄이고 유럽, 캐나다, 멕시코에 더 많은 자원을 할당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칠 년 동안 선전에서 아마존 셀러 일을 해온 브라이언 밀러는 새로운 관세에 따라 삼 달러에서 칠 달러의 어린이 블록 장난감 이익 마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격을 최소 이십 퍼센트 인상해야 하며 고가의 장난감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인상할 수 있으며 상황이 바뀌지 않으면 베트남이나 멕시코로 생산 라인을 옮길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